지혜 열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찜만두에 찜만두에 한잔 해보겠습니다. 찜만두에 한잔. 술은 경남술 좋은데입니다. 자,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오늘 수고하신 분들 앉아봐세요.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왜요? 자, 지금 다 두 분 시청하고 계신데, 지혜 열매님, 형님 안녕하십니까? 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 토르망치 감사합니다. 최두목님이 안녕요. 토르망치 함 해줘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 토르망치 감사합니다. 다들 식사는 하셨는가 모르겠네. 자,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위하여 한 잔 찌끄리고 한 대간 할게요. 한 잔 찌끄리고 한 대간 할게요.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 위하여. 아, 만두 비주얼입니다. 찐만두보다 구만두가 더 맛있지. 기름이 싹 들어가가. 음. 오늘 이 찐만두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. 원래 이 찐만두를 저녁에 밥 반찬을 먹으려고 찜통에 찌는데 반찬을 다 싹 다 올리고 있는데 밥을 다 먹고 안 깨나 찐만두가 생각이 나더만. 그래가지고 오늘 밥 반찬 아닌 술안주로 나오게 됐습니다. 자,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위하여 오늘은 이제 뭐 쉬시는 분도 좀 많았을 끼고 이제 주말 아닙니까? 불타는 주말 되십시오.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위하여 한 잔 찌끄리고 한 뜨간 할게요. 한 잔 찌끄리고 한 뜨간 할게요. 아, 간만에 술 먹을게 술맛이 좀 있네. 만두, 찐만두는 간장에 찍어 먹는 찐만두랑 피클 잘 어울립니다. 자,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위하여 한 잔 찌끄리고 한 뜨간 할게요. 유태현님이 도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돌방치. <clears throat> 유태현님이 쩝쩝 소리 물음표. 빠리마. 제가 또 쩝쩝충 아닙니까? 입을 벌리고 음식을 씹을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위하여 간장에 이 간장은 많이 찍어도 안 짜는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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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초밥 간장입니다. 초밥 간장 언제보다 맛있어.
옆에 같이 먹고 있는 거 이거는 피클, 피클. 아, 피클, 피클이랑 만두, 찜만두 잘 어울리네. 자, 수고하신 분들 한 잔 따라드릴게요. 한 잔 찌끄리고 한 대가리 할게요. 한 잔 찌끄리고 한 대가리 할게요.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위하여. 오늘은 먹방이 계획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 찜만두 때문에, 찜만두 비하인드 스토리 안 들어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. 원래 찜만두가 밥 반찬을 하려 했는데 밥을 다 먹고 나니까 생각이 났습니다. 그래가 밥 반찬은 끝났고 이제 술안주로 넘어갔습니다. 찜만두는 언제보다 음, 맛있어. 자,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 위하여 한 잔 찌끄리고 한 대까지 할게요. 한 잔 찌끄리고 한 대까지 할게요. 한 잔 찌끄리고 음, 찜만두는 언제보다 맛있어. 자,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위하여.
슈퍼마리오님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 토르망치. 슈퍼마리오님 감사합니다. 슈퍼마리오님 복 많이 받으세요. 배혜원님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 토르망치. 배혜원님이 해줬습니다. 오늘은 찐만두에 소주 한잔 찌끄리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뭐 <clears throat> 시끄럽게 안 하니까 뭐 또 열어가지고. 오, 밖에 말 많이 부네. 그래도 술 한잔 먹었다고도 살짝 열받네. 열이 잘 올라오네. 자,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 한잔 드릴게요. 소주 한잔 찌끄리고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 위하여 한 잔 찌끄리고 한 뜨갈 할게요. 한 잔 찌끄리고 한 뜨갈 할게요. 한 잔 찌끄리고 한 뜨갈 합니다. 오, 뭐 나쁘다 다 빠졌어. 최우식님이 들었습니다. 최우식님이 위하여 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 토르망치. 최우식님 감사합니다. 배혜원님이 건강하게 위하여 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 토르망치. 김신의 아빠 일기 여행 작가님이 들었습니다. 아, <clears throat> 저분은 혹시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거제도에 여행, 여행 오시는 거나 예, 거제도 컨텐츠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 김씨, 저 김씨 거를 한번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저 김씨님도 저 저랑 같이 활동하는 거제시 유튜브 시민 홍보단 중에 일원입니다. <clears throat> 김씨, 김씨 아빠님이 반갑습니다. 흐흐 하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위하여 주말에 잘 휴일 잘 보내시고 한 잔 찌끄리고 한 뜨깔 할게요. 한 잔 찌끄리고 한 뜨깔 할게요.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위하여, 내일도 수고하실 분들을 위하여, 내일을 쉬시는 분을 위하여, 지금 소주 한 대가리 하시는 분들을 위하여.
거제도 반여사님이 들어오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배랑 도르망치. <clears throat> 거제도 반여사님도 거제시 유튜브 시민 홍보단의 일원입니다. 그 거제시 놀러오실 분들, 거제 놀러오실 분들은 반여사님 채널 한번 들어가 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<clears throat> 조프로입니다. <clears throat> 조프로입니다 님이 나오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배랑 도르망치. <clears throat> 조프로님이 충남식당 요즘 안 가시나요? 아, 갑니다. 가는데 뭐 자주는 안 가고, 우리 집하고 거리가 좀 있거든요. 우리 집은 상동인데 그거는 고현에서 고현 가가지고 고현에서 볼, 볼일 있으면 그걸 가서 밥 먹고. 예, 충남식당에 장사가 엄청 잘 돼가지고 내가 가가지고 영상 찍으라면 쪽팔려가지고 빨리 먹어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를 정도로 조용히 갔다 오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김시네 님이 만두가 참 맛있겠네요. 이 만두가 막, 이 만두가 제품이 비비고도 비비고 빨리 막 맛이 장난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비주얼이 이렇습니다. 비주얼 보이지? 빨리 한 대깔 하면 장난 아닙니다. 이 간장을 살짝 묻혀가지고 이 몸은 음, 찌만두는 언제보다 맛있어. 거제도 반여사님이 지금 나는 맥주 한 잔 찌끄리고 있다. 잘하고 있는 겁니다. 제가 좀 왔을 때 이 소주를 먹어야 되나 맥주를 먹어야 되나 어디서 헷갈렸거든요. 그럼 원래 둘 다 먹으면 되는데 그냥 밥을 먹어 배가 부르는 기랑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소주는 배 안 부르니까, 소주는 살 안 찌니까 오늘은 소주를 들고 왔습니다. 자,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한잔 드릴게요. 막잔해 막잔 막잔해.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위하여 소주 한 잔 찌끄리고 만두 한 대가 할게요. 소주 한 잔 찌끄리고 만두 한 대가 할게요. 아리마 찐만두. 아, 지금 만두는 다 맛있지만, 와, 비비고 찐만 비비고 이게 왕교장가 그런데 와, 맛있어. 그리고 피클이랑 구우면 더 맛있어.
<clears throat> 요번에 이제 거제시 유튜브 시민홍보단 삼 기, 삼 기에 신청해가 삼 기에 걸렸습니다. 그러니까 요번에 블로거단 스무 명, 유튜브단 열한 명, 열한 명 중에 한 명이 됐습니다. 지금 이 들어오신 분 중에서도 거제도 반여사님, 저쪽에 김신혜님, 김신혜 아저씨가 거제시 유튜브 일 호입니다. 뭐 거제시 유튜브 일 호이 해가지고 뭐 특별한 건 없고, 저희가 이제 뭐 어디 놀러 갔을 때나 아니면 놀러 가면 좋은 곳, 이제 거제도를 좀 알리는 그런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그 <clears throat> 김씨, 김씨 아저씨는 영상을 한 두 개 올렸거든요. 이월달 영상으로 한 두 개 올리는데 한번 보십시오. 영상미가 좀 괜찮습니다. 저는 아직 이월달 영상 아직 못 올리고 있습니다. 빨리 영상을 제작해가 영상 한번 올려야 되는데, 혹시나 이월달 영상, 아, 영상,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데, 소주, 소주는 다 먹고 <clears throat> 만두가, 만두가 세 개 남았으니까 이것도 <clears throat> 먹던 술, 먹던 술 꼬냑, 꼬냑 간단하게 한 잔만. 이거는, 이걸 많이 먹은 거 아니니까 조금만. 이거 맛만. 이거는 많이, 너무 많이 먹으면 훅 가서 안 돼. 김신혜님이 다음에 같이 영상 한번 찍어보시자고. 아, 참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 거제도 반여사님이 만두 돌려야 되겠다. 크, 막 센스가 막 말배 지리고요, 오지고요. 와, 파리. 아, 만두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. 꼬냑 이거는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 조금씩 끓여 마요. 사십 도. 와.
아, 오, 와, 장난 아니야. 꼬략 이건 장난 아니야. 이거 따끈따끈하게 그렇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도 수고하신 분들을 위하여 이게 뭔지 모르신 분들 꼬냑입니다, 꼬냑. 오우, 오우, 와, 꼬냑, 와, 장난 아니야. 마지막 만두. <clears throat> 지금 한 이십 분, 한 이십 분 정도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다 먹었으니까 깔끔하게 바로 끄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시청해 주신 분들 지혜열매님, 최두목님, 유태현님, 슈퍼마리오님, 최오식님, 배혜원님, 김신의 아빠애기, 샵 여행 작가님, 거제도 반여사님, 초프로입니다. 모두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 토르방치 감사합니다.